법무부 장관께 좀 여쭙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투명 인간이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어떤 자료를 찾아봐도 이 사람의 출신이라든지 출신 학교라든지 성장 과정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확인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까? 법무부적인 입장에서 보시면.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용산 대통령실에 그런 분이 한 분 계시잖아요. 김현지 씨. 그런데 우리 장관님은 우리 이재명 대통령하고 김현지 씨가 이재명 대통령 안적보다 훨씬 더 안지가 오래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김현지 씨와 이재명 대통령과의 관계를 우리가 감안해 볼 때 과연 저분이
5분으로 했습니다. 5분이라고 했어요.
어디에서 오신 어떤 분이신가 그런 거 궁금해 보신 적 없습니까?
7분씩.
뭐 특별히 그런 면에서 제가 궁금한 적은 없었고요. 다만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로서 시장의 참모 도지사로서 참모로서 매우 유능한 사람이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런데 그러시면 지금 굉장히 큰 논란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적어도 같은 정부의 각료로서뿐만 아니고 법무부 장관으로서라도 지금 실제로 찾아보려고 하면 장관님은 얼마든지 찾아보실 수가 있잖아요. 이분이 어떤 학교를 나왔고 온 국민이 궁금해합니다. 초등학교 어디 나왔는지, 중학교 어디 나왔는지, 태생은 어딘지, 대학교도 지금 상명대학교다 무슨 대학교다 지금 논란이 많은데 이 정도로 논란이 많은 부분을 기본적으로 성장조차도 이렇게 꽁꽁 숨겨놓은 투명인간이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실에 있다는 게 믿어집니까 도대체? 아니 확인해 보실 생각 안 하셨습니까? 혹시 다 찾아볼 수 있잖아요. 아까 투명인간이 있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뭐 저희 업무와 뭐 특별히 관련 있는 분이 아니시고,
아니요, 법무부가 대한민국의 모든 출입국 관리라든지 이런 걸 다 관장을 하시는 곳이고, 물론 주민등록은 행안부에서 하는 것입니다만 이 정도로 국민적 의혹이 많은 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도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혹시?
아니 그렇다고 국민 개개인의 네. 뭐 특별히 궁금한 점은 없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학교를 나왔는지 어느 동네에 살았는지 어떻게 해서 이게 안 궁금하세요?
아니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런 점에 관련해 갖고 네.
아니 더구나 장관님은 이재명 대통령과 아주 친하신 분이잖아요. 그런데도 이 정도 국민적 논란이 있고 심지어는 저희 당이 김현지 제보센터라는 현수막을 전국에 붙입니다. 그러면 야당이 이 정도로까지 나오면 법무부 장관님이 적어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도는 파악을 하시는 게 맞지 않습니까? 아니 말씀 안 해주셔도 좋습니다. 파악하셨습니까?
아니 뭐 저희 업무가 아니기 때문에 좀 파악한 바는 없고요.
아니 법무부의 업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만 김현지 보좌관이 성남시장이나 도지사나 또는 저 당대표 할 때 이재명 대표 보좌진으로서 매우 유능하고 매우 청렴하게 일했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온 국민이 궁금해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대해서 언론이든 아무것도 나온 게 없고, 제가 말씀드린 야당이 전국에 이 사람을 찾습니다라고 현수막을 붙일 정도인데 법무장관이 아무 관심이 없으세요?
아니, 그 개인적으로도 <laughs> 아는 사이고 저도 어느 정도 신사에 가서 알지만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그걸 얘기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화영 증인께 좀 여쭙겠습니다. 쌍방울에 몇 년까지 있었습니까?
네?
쌍방울에 몇 년까지 재직하셨습니까?
쌍방울에 몇 년까지 있었다는 무슨 뜻이죠?
몇 년도까지 재직을 하셨냐고. 쌍방울의 이사로 재직을 하셨잖아요.
사외이사?
예, 몇 년까지입니까?
사외이사를 정확하게 잘 기억을 못 하겠는데요.
예.
제가
좀 짧게 좀 질문이 길었어요. 예.
부지사 취임하기 전까지 한 얼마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전까지 계셨죠. 그런데 그 당시에 쌍방울에서 나오고 나서도 쌍방울 법인카드, 쌍방울 승용차 사용한 것 때문에 이제 언론에 많이 이제 문제가 돼서 상당히 그때 좀 곤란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쌍방울이라는 회사에는요, 우리 이화영 그 전 부지사만 계셨던 것이 아니고 이재명 캠프 법률지원단장 지낸 지금은 민정비서관인 이태형, 이재명 경기지사 고문변호사 김인숙, 이재명 경기지사 정책수석인 국회의원 조계원, 이런 분들이 다 쌍방울 출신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분들하고 연계를 갖고 쌍방울이 나오자마자 경기도 소위 평화부지사로 가셨잖아요. 대북사업 담당하는 데 아닙니까? 그런데 자, 화면 하나 잠깐 좀 띄워주세요. 화면 좀 주세요. 지금 2019년도 11월까지 800만 불이 건너가고 2019년도 11월 달에 경기도지사의 직인이 찍힌 방북 공문이 넘어갑니다. 제가 왜 자꾸 이런 질문을 드리냐 하면 아주 미세한 걸 가지고 전체의 본질을 자꾸 덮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이화영 지사, 전 부지사님이 쌍방울과 맺은 관계, 전후 관계, 돈이 건너간 시점, 공문이 넘어간 시점 이런 것을 보면 이재명 대통령하고 아무 관계없이 나 혼자 한 거다, 무슨 쌍방울의 주가 조작을 위해서 한 거다, 이런 식의 답변을 하시는 것은요, 정말로 이 광대한 하늘을 손바닥으로 덮으려고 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보지만 이 엄중한 어마어마한 사건, 800만 불이 건너가고 도지사의 방북이 결정된 이런 사업에 관한 검찰 수사를 받으시면서 아까 1,800원짜리 소주 드셨다고요. 연어회 몇 점 되셨습니까? 그걸 가지고 진술을 바꿀 만큼 이화영 지사 그런 식의 살아오셨습니까? 그거는 아니죠. 이런 어마어마한 것을, 그것은 사후에 이 사건의 본질을 덮기 위해서 민주당이 만들어낸 프레임에 그냥 동성해 가시는 거예요. 아까 주진우 의원님 질의하셨지만 설주완 변호사 지금 증인의 진술과 전혀 다른 얘기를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김현지 씨로부터 전화통화 받고 변호사 해임됐다라는 그만뒀다라고 본인이 직접 얘기하고 있어요. 그 설주완 변호사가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설주완 변호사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변호사 오셨는데 이분 이후에 아까 박상용 변호사 얘기를 들어보면 이분 때 결정적인 진술이 엄청나게 나왔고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이화영 부지사님의 부인하고 설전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 현재 변호사 변호인이 바뀐 겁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진실 앞에서 연어의 한 접시를 가지고 진술이 바뀌었다? 이걸 어떻게 국민들이 믿습니까? 그 사이에 쏟아진 어마어마한 기사와 어마어마한 본인의 행적들에 대한 것들이 지금 국민들이 다 기억을 못하실지 모르지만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저희 같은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연어의 한 접시로 덮으시겠다고요? 소주 1,800원, 소주 1,800원, 그리고 제가 정리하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려도 됩니까?
설주완 변호사가 5월 29일 날 그 지목한 그날 밤에 본인이 변호인 입회했는데 전혀 연어고 술이고 먹은 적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분이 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말씀 주십시오.
지금 이 쌍방울 대북송금은 조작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애초에 저와 아무런 관계도 없고 이재명 당시 도지사와도 아무런 관계가 없는 쌍방울이 자기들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혹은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그런 정황은 수도 없이 그런 정황을 위해서 우리 윤석열 정치검찰이 경기도를 5만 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런 정황이 왜 생기냐고요? 정황이 왜 생기냐고요?
5만 건 압수수색을, 5만 건, 아니, 5만 건 압수하고 수색만 수백 건을 했습니다.
생기냐고요? 김수현 변호사는 왜 쌍방울 청와대에 와 있습니까?
그런 것들 중에 하나를 가지고 만들어낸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로 하여금 김성태가 해외에 도주했을 때는 잡지도 않고 있다. 김성태가 해외 도주에 들어오자 말자 저로 하여금 그 전에 모든 쌍방울 관계자들의 진술을 다 바꿔내기 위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100회 이상의 진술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회유하고 설득하기 위해서 그 쌍방울 측 변호인들이 수 사람이 동원되어졌고 그 자리에서 지금 저 뒤에 있는 박상용 검사가 저를 회유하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교도관들을 교모하게 따돌리고 독립된 공간에서 저와 김성태 측 변호인들의 단독 면담, 또
예, 알겠습니다. 알겠는데요. 왜 조국도 사면하고 윤미향도 사면하는데 증인을 사면 못하는지 아세요? 사면하면 공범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언제 사면되실지 모르지만 이재명 대통령 사면하는 순간 공범이라는 걸 인정하시는 사면 못합니다.
저는 사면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진실을 밝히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 사건에 대한
그것에 대해서 진실을 밝히는 것에 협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